너무 너무 세게 하지 말고 힘도 빼고 툭툭 날려요.
돌면서 사이드. 왼쪽으로 돌 수 있어요? 왼쪽으로. 오케이. 계속 돌면 돼요. 계속. 같이 말고 좀 돌면서 해야 돼, 돌면서. 그렇지. 오케이.
우리도 왼쪽으로 빠지면서 주먹 내. 너무 앞에 있잖아.
빠지면서, 빠지면서. 오케이.
주먹 내면서 사선으로 빠지면서 내.
고개랑 다리 같이 움직여.
그렇지. 밀어. 잽잽으로. 그렇지. 그거야. 이제 조금 먹었다.
오케이. 고개 같이 들어가야 돼.
잽, 잽, 잽. 아니야, 빠지면서.
앞손으로 같이 단타 말고. 그런 식으로.
그렇지.
그렇지.
한 방으로 끝내려 하지 말고 여러 개.
나이스.
갑자기 체크업 같은 거.
서 있을 때 잽 계속 내고. 왼손 못 맞춰도 되니까.
고개 살짝 좌우로 움직이자. 살짝.
한 방으로 단타 많이 쳐도 되겠는데?
그런 식으로.
그렇게 좌우로 많이 움직여야 돼.
페인트 좀만 줘보세요. 페인트. 단타해도 되니까 페인트 좀만 줘보세요.
너무 앞뒤로만 해. 너무 앞뒤로만.
계속 두 번씩 들어가야 돼. 두 번씩. 계속 좌우로 움직이다가 두 번씩. 오케이, 그런 식으로.
유상이 뭔데?
좌우로 계속.
씻고 간다고?
오케이. 두 번씩. 하고 사이드, 사이드 왼쪽으로. 왼쪽, 왼쪽. 오른쪽, 오른쪽.
너 이건 똑바로 해, 너.
다리 살리고.
너 오나 안 오나 물어보고 있으니까.
오케이.